안녕하세요. 울산부동산TV를 운영하고 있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소장인데요. 이번에는 문수산 아래 텃밭도 가꾸고 조용한 카페 혹은 음식점 운영하실 분을 찾고 있다는 주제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문수산 아래라. 여기 보니까 문수산이 꼭대기에 보이네요. 지도상에 볼까요? 울산 분들은 문수산이 다 아시겠지만 외부 사람들을 위해서 여기 보니 울산대학교가 있고 여기가 울산 부산간 고속도로, 여기가 문수 IC네요. 문수 IC가 나오면 바로 울산 광역시 내에 있는 울주군청이 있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이제 요리로 이제 문수산을 많이 등산을 하고 있는데, 등산했다가 내려오는 분들이 바로 이 지역에서 음식점을 찾아서 식사를 많이 합니다. 비 오는 날 특히 칼국수를 먹으러 많이 가기도 하고요. 여기가 또 아파트 단지다 보니 주말이나 또 저녁 되면 요리로 또 카페 조용한 카페를 찾고 있습니다. 그럼 동네 어기를 한번 영상을 볼까요? 바로 우측에 여기가 문수산이 정상이 보이고 동네가 조용하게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뭐 주말이라, 주말은 아닌데 평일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조용하게 집들이 옹기종기 몰려 있습니다. 그러면 임대상황을 보면은요, 임대상황을 보면 밭으로 활용하고 있는 것이 한 1375평방미터 제곱, 3.3평방미터 제곱 기준으로 하면 416평 정도 되네요. 대지는 건물이 있는 면적은 315평방미터 제곱, 약 95평 정도 되고요. 건물의 연면적은 125.44평방미터 제곱입니다. 보증금은 1천만 원, 현재 임대하고 있는 사람이, 즉 임차하고 있는 사람이 보증금 1천만 원에 임대료를 150만 원에 주고 있습니다. 권리금은 9천만 원을 현재 상가 주인이 받고자 하는데요. 이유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현장에 보면 현장 목소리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실내 내부입니다. 테이블 숫자가 하나, 둘, 셋, 넷, 6개고, 안에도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 여기 주방시설, 화장실 다 있네요. 여기는 방인 같고요. 방. 여기도 테이블이 두 개가 있네요. 방. 여기는 방에 또 있네요.
이런 방이 또 노래방 시설이 갖춰져 있네요. 여기 뒤에는 창고, 이런 저기가 문수산인데요.
요거는 이제 외부인데요. 외부 모습을 또 보고 있습니다.
문수산이고 이렇게 식당촌이, 여기도 이 가게를 말하는데 마당이 넓고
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텃밭도 가꾸고 있고요. 텃밭도 가꾸고 있고, 가꿀 수 있고, 아까 보시다시피 이렇게 텃밭도 가꿀 수 있다는 걸 제가 장점이다 말씀드리고 싶고, 여기는 들어오는 입구고요.
앞에 채전밭이 있네요. 이런 곳에
들어오는 입구이기 때문에 저 앞에 마을이 보이네요.
카페, 멋진 카페를 꾸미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근데 왜 권리금이 9천만 원 정도 되냐면, 이렇게 당초에는 다 찌그러진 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식당 주인이 이렇게 내부 인테리어 공사를 거의 한 달 가까이 잘 꾸며놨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분이 지금 장사를 하기 싫어서 하는 게 아니라, 손님 없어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오래 했고 좀 힘들어서 이제 좀 편하게 쉬고 싶어서 바로 한다고 하네요. 이렇게 이제 잘 가꿔 놓았거든요. 바로 이렇게 잘 가꿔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다 찌그러진 집이었는데, 이렇게 이제 임차인께서 상가를 운영한 분이 입주해 오셔가지고 이렇게 잘 가꿔 놓다 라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야외 평상도 있고, 평상에서 또 식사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게, 또 여기 보면 또 그 앞에 족구장도 되어 있네요. 월 150만 원이면 상당히 싸잖아요. 그렇죠? 상가도 운영할 수 있는데, 상가 면적이 아까 보면 약 38평 정도 되잖아요. 이제 여기도 또 채전밭도 가꾸고 150이면 좀 제가 보기에는 좀 사다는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원주택도 하고 있고 상가도 할 수 있으니까, 또 농사도 지을 수 있고 전원주택도 생활할 수 있으니까, 나는 이렇게 식당 싫다 그러면 여기 또 간단하게 개조를 해서 또 카페, 여기를 보니까 또 진정한 카페다운 카페가 눈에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면 어떻겠나 생각되어집니다. 그건 전반적인 상황을 보면은요, 그러면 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게 한 16평 정도 되고 대지 면적은 95평 정도 되고 건물 면적은 아까 말한 상가 면적이 38평. 물론 이 방도 있고 상가 면적도 있습니다. 보증금은 1,000만원에 월 임대료가 150만원 정도, 권리금은 9천만원. 그만큼 가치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왜 그러냐면 이거 문수산에 많이 이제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다 이 특성화 상권이라고 하나요? 특성화 상권이라고 얘기를 하나요? 이와 같이 문수산 찾는 사람들이 주말에 상당하고 주말에 또 야외 식사로 또 이렇게 많이 또 오니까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교통도 편리하고 이 문수아이씨 가까이 있고 또 여기에 울주군청이다 보니까 울주군청 옆에 공무원을 위한 시설로서 여기 아파트가 들어져 있으니 여기는 또 상가겸용 주택지고 좀 위치해 있는 데가 바로 여기니까 산에만 찾는 손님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들도 여기에 찾는 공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기 때문에 밭도 가꾸고 상가도 운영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금액은 나쁘지 않다 생각되어집니다. 아무튼 관심 있는 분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